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져라. 이럴 때는 이 함수와 그 다음에 상수함수로 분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서 실수의 제곱은 크기의 제곱이 돼야 되죠. 무슨 얘기냐면 제곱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사라고 하면 x는 이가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입니다. 제곱해서 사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제곱은 크기의 제곱이다. 크기의 제곱은 실수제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m이라는 녀석을 두고 요 두 녀석을 오른쪽으로 넘기되 x제곱이라 쓰지 말고 크기의 제곱으로 이렇게 써준다면 실수할 확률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부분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바탕으로 이제 문제를 바로 풀어보면 이 그래프를 그려야겠죠. 그래서 x가 영 이상인 부분을 그립니다. 즉 x가 영 이상인 부분을 그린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영 이상인 부분을 그려서 영보다 작은 부분을 그렸을 때 정확하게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러한 그래프가 되어야 되죠. 그런데 여기가 육이고요. 대칭축은 삼일 거고 삼일 때를 집어넣으면 삼, 삼, 구, 육, 삼, 십팔, 구가 됩니다. 여기가 함수값이 구가 돼요. 이 y는 m이라고 하는 상수함수가 이렇게 되면 교점이 두 개죠. 이렇게 되면 교점이 세 개고 이땐 두 개 됩니다. 그래서 m은 이 범위, 즉 영과 구 사이에 m이 놓여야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올 수 있게 되면서 문제의 답에 부합하게 되죠. 다음 문제는 다항식이 좀 복잡하게는 나와 있습니다. 이거 사, 이러한 삼 차식을 일 차식으로 나누면 몫은 이 차가 될 텐데 그 이 차식을 함수로 생각해서 이 차 함수로 간주해서 그쪽에 이 차 함수에 초점을 맞춰서 x축과의 교점, 근사이의 거리가 칠이다. 이걸 이용해서 a라는 것을 찾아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러면 <clears throat> 나누는 것은 항등식이니까 맞춰주면 돼요. x세제곱이면 x제곱이 되게 맞춰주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아, a로 나눈다였습니다. x 마이너스 a로. 그러면 마이너스 a x제곱이 되면 삼 에이 플러스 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삼 에이 플러스 일을 이렇게 써줌으로써 얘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일 차를 봐야 되는데 일 차 쪽은 어, 일 차 쪽은 지금 오 에이 제곱인데 여기 에이고 삼 에이 제곱이죠. 삼 에이 제곱이면은 빼기 빼기 더하기니까 삼 에이 제곱이면 여기는 이 에이 제곱이 들어가 줘야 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죠? a입니다. a. 그러면 삼 에이가 없죠. 그래서 여기다가 삼 에이. 그러니까 누구랑 만날 거 생각하는 거냐면 얘랑 만날 거 생각하는 겁니다. 얘랑 만나서 삼 에이 엑스, 에이엑스, 사 에이엑스 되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뭐 삼 에이 제곱 이 에이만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는 이쪽에서 만나줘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 이제 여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나머지를 묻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에프엑스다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나서 혹시 인수분해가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될 텐데, 그러면 여기는 얘와 얘 합이 얘죠. 근데 저 마이너스는 이제 근처리 하는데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과 a 플러스 이, a가 양수라는 말만 있었고, 문제에서 이제 문제 조건을 보니 여기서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 얘기만 했어요. 근과 근 사이 거리인데 문제는 누가 오른쪽에 있고 누가 왼쪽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누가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요 거리가 지금 칠이라고 하니 뭐 가령 얘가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쪽에서 다른 쪽을 뺀 다음에 절대값을 취하면 거리가 되죠. 그리고 다시 제곱을 하게 되면 결국 어, 칠의 제곱 이런 형태가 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 제곱 굳이 하지 않고 둘 간의 거리가 칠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냐면 a 빼기 삼이 되게 되죠. 그러면 a 빼기 삼은 칠이거나 마이너스 칠인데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어요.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십이다. 뭐 누가 더 큰지 꼭 알 필요는 없다. 누가 더 큰지 실수할 상황이 생길 것 같으면 절대값 때리면 된다. 어쨌든 거리니까요. 다음 문항은 이차함수에서 여기 지금 보니까 대칭축을 주고 있습니다. 대칭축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 대칭축을 주고 있고, 자, 그런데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 대칭축은 주었고 x축과 만나는 점 얘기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b 가 여기서 만난다까지 얘기했습니다. 넓이를 구해라. 아, 그런데 에이비 길이를 줬어요. 대칭축이 사인데 육이 길이가 육이면 삼씩 나눠 가지게 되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삼만큼 가면 육인 일일 거고 오른쪽으로 삼만큼 가면 칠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 얘 x 빼기 일인 것까지도 다 완성이 됐고요. x 빼기 일인 것까지 완성이 됐고, 자, 그러면 그냥 여기서 그냥 해결이 되겠네요. 그러면 두 근의 곱이 칠이니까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나, 마이너스 칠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이차 함수랑 그 다음에 직선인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만나는 C의 좌표, C의 Y좌표. 왜냐면 면적을 구하려면 인면적 곱하기 C의 Y좌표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넘겨서 오른쪽으로 넘기면 일과 육인데 일은 뭐 됐죠? 육일 거고 육, 오가 될 테니까, 아, 그럼 여기 오라고 쓰면 되겠구나. 그러면 삼, 오, 십오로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대칭축과 근에 대한 것을 통하여, 그러니까 대칭축과 근 사이의 거리를 통해서 근을 구하면 쉽게 해결이 돼요. 다음에 문제는 이차 함수, 그 다음에 여기서 표현을 안 했는데 이게 지금 지엑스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이 얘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뭐 여기 뭐 x축과 평행하다, 그리고 요점에서 다시 원점과 연결했을 때 C가 있다, 그런 정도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 그 다음에 넓이에 대한 정보까지 있습니다. 문자를 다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B보다 A가 크다는 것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황을 한번 보면 A라는 좌표는 영, 지금 이 이차 함수식이 문제에서 보면 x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문제 다시 한번 보면 그렇게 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y 값이 에이비라는 얘기인데요. 에이비라는 얘기가 되죠. 자, y 값이 에이비다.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지금 문제 보니까 대칭축이 이분의 A죠. 대칭축이 이분의 A이기 때문에 역시 대칭축 씁니다. 그렇게 되면서 아, B의 좌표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원점에서 쭉 연결한 거라고 했으니까 이 직선식은 뭐가 되냐면 A분의 에이비, 아, 비엑스구나까지 알게 됐습니다. 그럼 그걸 또 알았으니, 알았으니 C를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y는 비엑스라는 녀석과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비의 교점이 C니까요. 그러면은 교점이 A 또는 B인데 A는 이미 썼죠. 아, 그러면 얘의 좌표는 B구나. Y좌표는 B구나까지 잡았습니다. 이게 B라는 거 알았어요. B라는 거 알았고, 그 B라는 거를 뭐 어디에 넣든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어디에 넣을까요? 아, 뭐 B제곱이 되겠죠. 이게 y는 bx니까 b제곱이 될 거고, 뭐 그러면 d는 다시 뭘까? 굳이 계산하지 마시고요. 대칭축이 이분의 A였으니 여기와의 거리 같아야죠. 얘와 얘의 x좌표 평균이 이분의 a가 되어야 되니까, 어, 여기는 음, a 마이너스 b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얘와 얘의 합의 평균이 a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 면적이 사비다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사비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랫변은 a 마이너스 이비고요. a 마이너스 이비이고 a 마이너스 이비이고 윗변은 a죠. 그리고 높이는 위쪽에서 아래쪽, 즉 에이비에서 b제곱을 빼준다. 이렇게 하면 이는 얘와 처리가 돼서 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를 빼서 약분해버리면 여기는 다시 또 a 빼기 b가 되죠. 그러면 a 빼기 b의 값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써야죠. 에프 일을 하면 에프 일은 어, 일 빼기 a 플러스 에이비가 에프 일이고, 그 다음에 지 일은 b이고, 그게 일인데 a 빼기 b 이렇게 되니까 에이비 곱시 이가 됩니다. 질문을 다시 한번 봅시다. 질문은 a제곱 b제곱입니다. 따라서 a제곱 b제곱이니까 그 질문의 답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 이에이비, 따라서 팔이 되겠습니다.